자, 170번 문제입니다. 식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얘네들의 합과 곱을 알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 x하고 y를 실수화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먼저 x 먼저 실수화를 하게 되면 기존에 2 마이너스 루트 3i가 있고요. 7 이렇게 있습니다. 그 부분에 켤레를 분자 분모에 곱해줄 거예요. 이렇게 되고, 그러면 분모는 켤레의 합차 공식이 돼서 앞에 거 제곱해주면 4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계수 제곱해주면 3이 되고 그것을 합하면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7분의 7 2 플러스 루트 3i가 돼서 x는 2 플러스 루트 3i가 되는 거예요. 그럼 y도 여기 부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 얘도 계산하면 2 마이너스 루트 3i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뭐를 구한다? 합과 곱을 먼저 구해 놓을게요. 합하면 4가 되고요. 곱하면 역시 얘네들의 켤레의 합차 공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4 더하기 3 해서 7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요 두 식 가지고 식의 값을 구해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을 통분을 하게 되면 x, y분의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 되고, 얘는 공식 바로 나오겠죠? 자, 얘는 7이고요. 공식이 얘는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3배 곱 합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4의 세제곱은 2의 6제곱과 같은 거죠. 그러면 64가 되고요. 마이너스 3 곱하기 7 곱하기 4가 됩니다. 그러면 7분의 얘가 21에다가 4를 곱한 거니까는 84가 되죠. 84에서 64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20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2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